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있어요. 내부에 임의의 점 P를 잡습니다. 여기 점이 얼마나 많겠어. 그 중에 아무 점이나 잡겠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넓이 중에서 내가 아무 점이나 점을 잡겠다라고 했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라. 에이비피가 예각삼각형이 될 확률을 구하라. 아니면은 에이비피가 둔각삼각형이 될 확률을 구하라 라고 했거든요. 저게 고정은 A와 B예요. 그래서 아, A와 B는 꼭 들어가는구나. 그럼 P를 어떻게 잡으면 좋겠는가 라고 했는데, 얘들아, 예각과 둔각의 경계는 누굴까요? 직각이죠. 그러니까 직각인 걸 먼저 그리시는 거예요. 그럼 직각삼각형이 어딨냐 하면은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주 위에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있지 않을까요? 이 위에 있는 점들은요, 다 직각삼각형이 되는 애들이에요. 선으로만 돼 있습니다. 선으로만. 그래서 여기에 있는 아무 점이나 잡는다 하더라도 얘네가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죠. 근데 이게 하나의 경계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이 노란 반원을 그렸는데 이 반원을 중심으로 해서 만약에 안쪽에 있다, 안쪽에 P를 잡았다, 그럼 무슨 삼각형이 될까요? 둔각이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이 노란 울타리를 경계로 해서 바깥을 잡았어, P를. 그럼 뭐가 된다? 예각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직각이 경계가 되는 거예요. 직각삼각형이요. 자, 그러면은 만약에 한번 그려보면은 정사각형이 있었는데 경계가 되는 건 이거다. 이건 거죠. 그래서 이 안쪽은 둔각되는 조건이고요. 얘가 둔각삼각형이 되는 점들의 모임이고요. 이 바깥쪽은 예각삼각형이 되는 점들의 모임이다 라고 해서 전체 넓이 중에서 그 넓이가 바로 확률이 되겠습니다. 전체 넓이는 얼마일까요? 일입니다. 그러니까 밑에 일을 쓸 필요가 사실은 없지만 그래도 한번 적어주시고, 그럼 예각삼각형은 여기니까 얘 넓이를 먼저 구하는 게 좋거든요. 지금 전체 길이가 일이에요. 그럼 이 반원은 반지름이 얼마일까요?
영 점
네, 이분의 일이 되는 것이고요. 만약에 한 판 넓이였다면은 얘를 제곱해갖고 사분의 일 파이거든요. 근데 반판입니다. 반원이에요. 반원. 그래서 얘 제곱한 거 사분의 일 파이에다가 또 절반이니까 이 둔각되는 넓이는 뭐예요?
팔분의 일 파이.
팔분의 일 파이가 되겠죠? 따라서 전체 넓이 일 중에서 얘가 차지하고 있는 건 팔분의 파이다 해서 이 번을 먼저 풀었네요. 내가요. 이 번 일분의 팔 파이다. 답은 그냥 팔 파이 되겠습니다. 그럼 예각은 전체 일에서 얘를 빼야 돼. 그러니까 일분의 일마 팔분의 파이, 고로 그냥 일마 팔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. 얘가 약 삼 점 일사 되니까요. 얘가 영 점 오가 약간 안 되는 거죠. 절반이 안 되고 얘는 절반이 좀 넘고, 그림으로 봐도 그렇게 느껴지긴 하지만, 그래서 답을 구하면 됩니다. 직각삼각형이 되는 요 원주가 경계가 됩니다.